보민이 형아가 전화해도 되냐는데? 전화 아까 보민이 형아하고?
응.
보민이 형하고 전화할까?
응.
<laughs> 그래. 소월아, 여기 그림자다, 그림자. 봐봐. 이거 무서운 거 아니지? 소월이 뒤돌아봐. 여기 그림자 보이지? 길쭉한 거. 이거. 이거, 이거. 그림자인데. 안녕. 안녕 해봐. <laughs> 그래, 맞아. 무서운 거 아니네, 그림자. 안 무섭네. 소월이가 안녕하면 같이 안녕하고. 그림 차 타러 갈까? 그래, 차 타러 가자. <laughs> 아, 추워. <laughs> 가자, 가자.
아, 잘해. <laughs> 남서울 해봐. 아유, 잘하네. 잘하고 있어요.
잘하네, 소월이. 여기, 여기. 엄마랑 같이. 아유. 소월이가 엄마 커피 타줄 거야? 응. 알았어. 달콤한 커피 마셔야지. 이거 타줘. 자, 여기 부어줘. 그렇지. 다 됐다. 자, 잠깐. 잠깐. 이제 포크로 저어야지, 그지? 이렇게 저어야지. 소월이가 저어줘. 이렇게 빙글, 빙글, 빙글. <laughs> 이제 다 됐어요? 고마워요. 응. <laughs> 아이고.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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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월아! 오! 오! 아무것도 안 잡고 스스로. 어. 아이고. 응, 잡아줄게. 자, 우와. 오, 오. 우와, 우와, 우와. 오, 그렇지, 그렇지. 이쪽으로 와봐. 옳지, 옳지. 오, 잘한다, 잘한다. 오, 잘한다. 오, 이야. 소월아. 최고, 최고. 우와. 오, 최고. 소월이 최고. 최고 해봐. 최고, 최고. 우와, 우와, <laughs> 우와. 소월아. 아, 에, 이, 오, 우. <laughs> 아, 에, 이, 오, 우. 우. <laughs> 소월이 지금보다 더 애기였을 때도 아에, 이, 오 하면 웃었는데. 지금도 잘 웃네. 또 해봐. 아, 에, 우. 소리도 할 수 있어? 아, 에, 이, 오, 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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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토끼 귀가 어떻게 해? 이렇게? 쫑긋. 어, 쫑긋. <laughs> 어, 엄마 주는 거야? 어, 고마워. 어, 맛있는 딸기 나눠줘서 고마워. 아이고, 맛있겠다. 아이고, 새콤달콤해. 소월이가 나눠주니까 더 맛있다.
이게 뭐야? 이게 뭘까? 이게 뭐야? 소월이 삼촌이 선물 줬대. 한번 볼까? 무슨 선물인지? 뭘까나? 우와! 우와! 멋진 트럭이야! 레미콘이다, 레미콘. 까? 슝, 슝. 우와. 거울에 소월이. 오잉? 귀엽다. 어? <laughs> 귀엽다. <laughs> 맛있는 음식 나눠줘서 고마워요. 냠냠냠냠냠냠냠. 맛있다. 되게 고소하네. 냠냠냠냠냠냠냠. <laughs> 이거.
이런 감기에 걸렸군요. 아프지 않게 주사도 놓고 약도 처방해줄게요. 주사? 그래? 괜찮아요. 뽀로로 간호사가 안 주사 놓겠습니다.
아, 이쁘다. 보들보들 토토랑 토월이. <laughs> <laughs> 예쁘다, 이쁘다. 이쁘다, 이쁘다. 토토는? 토토. 토토 이쁘다, 이쁘다 해줘. 이쁘다, 이쁘다. <laughs> 왜 그래? 이가 간지러워? 이쁘다, 이쁘다. 토월이도?
아이고. 응. 냠냠. 오, 잘 먹는다. <laughs> 박수. 아빠 소리 박수 쳐달래요. <laughs> 국물도 먹어보자.
맘마.
맞아, 맘마야. 맞아, 맘마야, 맘마. 소월아, 이거 맛있어? 유산균? 맛있었어? 응. <laughs> 달콤하지? <laughs> 엄마 손 차가워. 아, 차가워. 엄마 손 차가워요. 아, 차가워, 아, 차가워. 아, 차가워, 아, 차가워. 아유, 소월이 손 따뜻하다. <laughs>